당근의 효능 중요한 7가지 알려드립니다. 1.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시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2. 당근 속에는 비타민 A와 C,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3. 당근은 섬유질과 다량의 물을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돕습니다. 4. 당근 속에는 간 건강에 유용한 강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5. 당근 속에는 칼륨과 나트륨의 균형이 잘 맞춰져 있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6. 당근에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7. 당근에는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처럼 당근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. 일상에서 당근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면 다양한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하지만 당근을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카로틴이 과다해지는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야 합니다. 당근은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비교적 신선한 당근을 선택하고 잘 씻어 사용해야 합니다. 익히지 않은 상태로 섭취할 수도 있으며 샐러드나 스무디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당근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카로틴의 과다 섭취로 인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지켜야 합니다. 또한 당근은 비타민C가 소실되는 속도가 빠르므로 직접 먹기 전에 썰어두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당근을 적절히 활용하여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누리세요.